I'm sorry. I'm sorry. I'm sorry.
<coughs> 아유. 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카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제가, 어, 제주도에 새로 생긴 카페들을 몇 군데 이렇게 리뷰를 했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속 세-, 오늘 뭐 새로 생긴 카페 없나 막 인스타도 찾아보고 막 인터넷 검색을 많이 해보거든요. 어, 그러면서 느낀 게 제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어, 제주도의 카페가 정말 많이 생기고 없어지고 하더라고요. 음, 도대체 우리나라 사람들은 왜 이렇게 커피를 좋아하는 건지, 커피를 좋아하는 건지 카페를 좋아하는 건지 정말, 어, 궁금하더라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카페에 이제 관심이 생겼고, 궁금해서 조금 제가 온라인상에 돌아다니는 카페에 대한 그 자료들을 좀 찾아봤습니다.
방은 점점 일 인적으로 좁아지는데 사적인 공간은 없어지고 가서 앉아있을 데가 없으니까 카페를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위 면적당 카페가 제일 많아요. 그러니까 카페는 사실은 우리한테는 어떻게 보면 거실 같은 공간인 거죠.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우리 한국의 그 가구 구성이 대가족에서 핵가족으로 바뀌고 핵가족에서 지금 일 인 가구로 바뀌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옛날에 그 마당이나 마루, 거실 같은 것들이 점차 사라지고 있다는 거죠. 예, 원룸에서 다들 사니까. 그 옛날에 그 마루나 거실의 기능을 지금 카페가 대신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공적 공간과 사적 공간의 사이라서 누가 그러더라고. 한국의 카페라는 것은 초단기 부동산 임대업이라는 거예요.
왜 음. 커피점 같은 데 가서 일하면 일이 더 잘 되잖아요. 왜 더 잘 되냐. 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사적 공간과 공적 공간의 경계에 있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 사람이 공간을 자기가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있을 때 가장 몰입을 잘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맞아.
나도 카페 같은 데 가면은 오히려 더 집중이 잘 되고 일이 잘 돼요. 왜냐하면 집도 무조건, 집도 솔직히 말하면은 사적 공간이고 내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있는 공간이긴 한데, 집엔 뭐 이렇게 보는 눈이 별로 없잖아. 그러니까 아유, 게을러지고 막 퍼져버리고 싶고 눕고 싶고 막 그렇거든요. 근데 카페 가면은 이제 일단 누울 공간도 없을 뿐더러 음, 쳐다보는 눈들이 있으니까 왠지 조금 더 일을 더 집중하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나도 카페로 가야겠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나왔습니다. 어, 바닷가에 가서 어, 드론도, 드론 촬영도 좀 하고, 그리고 오늘 또 주제가 또 카페다 보니까 카페에서 촬영하는 게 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바닷가 카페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의 가구 셋, 가구 구성이 일 인 가구가 자꾸 늘어나잖아요. 사람들이 집안에서, 그 좁은 집 안에서 창의적인 활동을 하기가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마당이나 거실 대신해서 카페로 나와서 거기서 뭐 일을 하면서 미팅을 한다든지 공부를 한다든지 뭐 글을 쓴다든지 개인 작업을 하고, 그렇게 이제 거실의 기능이 카페로 옮겨가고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드는 의문이 왜, 왜 제주도냐고, 제주도에 왜 이렇게 카페가 많이 생기냐 이거죠. 제주도는 일 인 가구 비율이 높지도 않고, 그리고 뭐 주택 비율이 높아서 마당도 많고, 다 전원주택이잖아요 여기는. 그래서 마당이 많고 나가면 녹지도 많고 뛰어놀 데도 많은데 왜, 왜 제주도냐 이거죠. 그쵸. 여기는 관광지니까 관광객들이 대부분 들어와서 제주도 안에 있는 카페들은 대부분 아마 관광객들이 소비를 할 겁니다. 여기서 또 하나 의문이 드는 게 뭐냐면, 그럼 관광객들은 왜 제주도까지 와서 관광지에 가서 여행을 가서 카페를 가냐 이거죠. 카페 가서 뭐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뭐 글을 쓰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앉아서 커피 마시고 앉아있다가 경치 구경하고 그리고 이동하고, 오래 앉아있어봤자 한 시간 두 시간인데 왜 제주도까지 와서 카페를 갈까요? 왜 가죠? 왜 가세요?
집에서 마셔도 되잖아. 아, 맞아. 기분 전환. 그치, 그게 정답이야. 어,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어, 우리가 보통 거실이라는 공간은 우리가 외부인을 초대했을 때 가장 먼저 노출이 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잖아요. 방 같은 경우는 문을 한 번 더 열고 들어가야 볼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가장 사적이고 은밀한 공간인데, 어, 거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관만 열고 들어가면 노출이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거실의 인테리어를 가장 많이 신경을 쓰잖아요. 갑자기 누가 찾아왔을 때 막 거실에 지저분한 것들 막 방문 열고 막 다 집어 던지고 <laughs> 어, 그렇게 청소에 신경을 쓰고 인, 인테리어에 신경을 좀 더 쓰는 이유가 그런 이유에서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여행지에, 여행지까지 가서 이제 카페를 가는 사람의 심리는 제가 봤을 때는 내 집을 소유하기가 힘들어졌고 거실은 갈수록 사라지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그렇게 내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있는 공간들이 사라졌다는 얘기예요. 내 마음대로 인테리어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사라졌다는 얘기입니다. 그 김영하 작가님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음, 카페는 정말 초단기 부동산 임대업이다. 더 이상 카페는 커피를 파는 곳이 아니란 얘기죠. 공간을 파는 곳이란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그런 욕구를 카페로 충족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또 때로는 이게 제주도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이런 거실, 아니면은 제주도 감성이 뭐 물씬 풍기는 이렇게 돌담이 쳐져 있는 그런 거실, 아니면 창밖으로 뭐 이렇게 감귤밭이 쫙 펼쳐져 있는 그런 거실, 그런 창의적이고 멋진 거실을 어, 원가 천 원짜리 커피를 팔천 원, 구천 원을 내고서라도 그렇게 한 시간, 두 시간이라도 소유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카페에 앉아가지고 이제 나 오늘 이런 거실에 앉아 있어요 하고 딱 사진을 찍어가지고 Instatgram에 업로드를 하죠. 그러면 이제 서로 댓글과 좋아요를 주고받으면서 그 Instatgram 안에서 초단기 집들이가 이제 열리는 겁니다. 재밌죠? 제 말이 좀 공감이 되시나요? 제 생각에 이제는, 제 생각에 이제는 카페는 더 이상 커피를 파는 공간이라기보다는, 어, 공간을 임대해주는 곳이라는 개념이 좀 맞는 것 같아요. 어, 만약 카페를 창업하려고 생각 중이신 분들은 이제 뭐 커피를 어떤 맛을 낼지, 어떤 원두를 쓸지, 블렌딩을 어떻게 할지 뭐 이런 것보다는, 어, 이 공간을 어떻게 창의적인 공간으로 만들지, 이런 데 더 초점을 맞춰야 살아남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view가 대박입니다. 이 극강의 바다 view를 보고 싶으시면 여기 카페 오셔야 될 것 같아요. view가 장난 아니에요, 여기.
여기 한담 해안 산책로길에 있는 그랑블루라는 카페입니다.
I'm sorry.
어, 오늘은 저희 제주도 카페에 대한 뭐 저의 생각을 좀 이것저것 말씀을 드렸는데 어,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I'm sorry. I'm sorry.